안녕하세요, 하쿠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0년 제가 뽑는 기대작 애니 10선입니다.
必ずあなたに言わせてみせる。
우선 첫번째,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 2입니다. 2019년도 러브코미디 중 엄청 핫한 애니죠.
かぐやさん、悩み 事ですか？
제일 핫한 게 안녕 아살버인데,
もうすぐこの生徒会も解散。
この選挙は勝たせていただき ます。
스토리는 남녀 고교생이 서로 좋아하지만 자존심이 높고 솔직하지 못해서 먼저 고백하기 위해 두뇌 싸움을 벌이는 애니메이션입니다.
俺なら絶 対かぐや を手放した りしないのに。
会長が肩に。
時代は変わる。
다음으로 기대되는 작품은 극장판 바이올렛 에버가든입니다.
ガス灯は電気に、手紙は 電 話へと変わり、その役割を終えようとしてい た。
7월달에 안 좋은 사건이 있었죠. 스토리는 편지를 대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바이올렛이 의뢰인들을 만나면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다룬 애니메이션입니다.
でも変わらないものもある。彼女の感情だ。彼を、その彼女の名は、バイオレット・エヴァーガーデン。
다음 작품은 역시 내 청춘 러브코미디는 잘못됐다 3기입니다. 이번 3기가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너무 기대되는 작품이죠.
いつか私を助けてね。
ちゃんと考えて、苦しんで、あがいて、俺は。
스포츠 애니하면 이 애니가 빠지면 안되죠. 하이큐 4기입니다. 스토리는 전국대회 출전을 앞둔 고교 배구부들의 도전을 그린 애니메이션. 콜라보 애니가 빠지면 안되겠죠. 이세계 카르테 2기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수수께끼의 버튼을 누르니 놀랍게도 새로운 이세계로 전이되어 버립니다. 이번에 방패용사가 나온다 하던데. 이제 이 애니도 끝이 생겼습니다. 소드아트 온라인 엘리시제이션 3기 4쿨이죠. 가상공간 안에 갇힌 이들이 벌이는 처절한 사투를 벌이는 애니메이션입니다.
湖に落ちた虫みたい。
다음 기대작은 귀멸의 칼날급으로 나올 예정인 페이트 스테이나이트 헤븐즈필 제3장 스프링송입니다.
天の 杯に溺れなさい。アーチャーの腕を使ったら戻れな くなる。
이번에 어떤 연출이 나올지 기대합니다.
慌てなくてもすぐに会いに行ってあげる。
드디어 나오네요. 이 애니가 끝나는 날이 바로 진격의 거인 라스트 시리즈입니다.
帰ってきて。
진격거인이 성벽을 파괴하면서 벌어지는 다양한 일상과 인간의 복수극을 그린 애니메이션. 바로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2기입니다. 편의점에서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이세계로 소환된 고교생 나츠키 스바루에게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린 애니메이션이죠. 4년 동안 존버가 답을 얻는 애니죠.
だから柱である俺が来た。この煉獄の赤き炎刀がお前を骨まで焼き尽くす。